비디오 판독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원심은 아웃이었지만 비디오 판독 요청을 해서 비디오 판독이 들어갑니다. 일 회에서 세이프인지 아웃인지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지만 절대 방심하면 안 돼요. 자만하면 안 되고. 자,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세이프인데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그러다가 아웃당하면 굉장히 기분 상하니까. 자, <laughs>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세이프인데 금지예요. 금지. 자, 자 결과가 바로 나오죠? 결과는? 결과는 아웃입니다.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장진영 화이팅! 박상원!